자, 지금까지 유교가 한반도에 어떻게 전래했고 그 내용은 무엇인지, 그리고 고려시대 때와 조선시대 때의 유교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유교라고 하는 것은 조선시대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되었는데요. 자, 그럼 이 현재 이 시점에 한국 사회에 남아있는 유교적 가치와 그리고 문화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앞서 말씀드렸던 제사 문화일 것입니다. 자, 제사 문화에 대해서는 이미 앞에서 잠깐 언급을 했는데요. 조상에 대한 제사를 이 형식적인 측면에서 체계화한 것이 바로 유교입니다. 이 주자는 후손이 정성과 존경심을 표하면 제사를 지내는 동안 조상의 기를 불러올 수 있다고 제사의 중요성을 강조하였고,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살아계실 때 부모에 대해 효를 행하는 것처럼 제사를 지내야 했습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대부분 조상이 돌아가신 날이나 그리고 추석, 설과 같은 명절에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고 있는데요. 제사를 지낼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제사의 형식입니다. 많이들 아시겠지만 예를 들어서 음식은 어떤 음식을 어떻게 준비하고 또 제사의 순서는 어떻게 되는지 등에 관한 것이죠. 여러분들 중에는 간혹 제사를 준비하면서 이 형식 때문에 가족끼리 다투는 모습을 보신 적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제사를 지내는 데 있어 이 형식을 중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리학에서는 예와 그리고 의례의 문제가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한강의 기적이라고 불리는 이 한국의 빠른 경제 발전 역시 유교 문화의 영향으로 보는 관점이 있습니다. 흔히 유교 자본주의라고 말하는데요. 1960년대 이후 이 동아시아 국가들의 자본주의적 발전이 유교 문화 때문이라고 보는 시각입니다. 1960년대에서 70년대 이 한국의 경제 발전에 있어서 기업, 특히 대기업의 역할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무엇보다 강력한 군사정권의 특혜를 받은 이 재벌 기업은 정경유착 속에서 급속한 경제 발전의 견인차 역할을 할 수 있었는데요. 이 강력한 국가의 역할이 경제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기업 내부적으로도 가족관계의 확장이라고 할 수 있는 혈연, 지연, 학연 등 이런 다양한 연고관계로 형성된 집단의식이 기업 발전의 원동력으로 작용했다고 보기도 합니다.
이는 어떻게 보면 일종의 가부장적 가족주의 기업 경영이 이 한국 기업 문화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인데요. 이와 같은 측면에서 한국의 경제 발전은 강력한 국가의 역할로서 이 군사정부 주도의 경제 정책과 그리고 가부장적 기업 관리 방식 등은 어떤 성리학적 전통이 사회 전반에 걸쳐 깊게 영향을 미친 결과라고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자, 또 다른 유교적 문화라고 한다면 한국 특유의 공동체 문화일 것입니다. 보통 유교 문화권에서는 이 가족과 친족에서 민족과 국가로 확장되는 이 공동체 개념이 존재합니다. 이 공동체라는 개념에서 공동체 의식이라는 개념이 파생되는데요. 공동체 의식이란 자신이 공동사회의 한 구성원이라는 소속감을 말합니다. 이와 같은 공동체 의식을 가지게 되면 개인은 공동체에 기여하기 위하여 노력하려고 할 것이기 때문에 각 구성원의 공동체 의식은 한 공동체를 구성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과거 유교가 지배했던 조선사회에서는 두레, 품앗이, 계나 향약 이런 전통적인 공동체 문화가 대표적인 공동체 문화로 있었습니다. 자, 도덕적 실천에 기초한 조화로운 인간관계를 강조하는 유교의 경향을 고려하면 유교 사상은 이 공동체 문화를 중시하는, 공동체를 중시하는 강한 사회성을 지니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오늘날에는 이 핵가족화 현상 등으로 인해 과거와 같은 공동체 의식이 점차 약화되고 있지만요. 자, 그렇지만 이 한국에는 여전히 특유의 공동체 문화가 남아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1997년 외환위기 당시 있었던 범국민적인 금모으기 운동과 그리고 2007년에 태안이라는 지역의 기름 유출 사고가 발생했을 때 무려 100만 명에 가까운 자원봉사자들이 기름 제거에 앞장섰던 일입니다. 자, 금모으기 운동 때에는 전국적으로 약 351만여 명이 약 227톤의 금을 모았는데요. 이 엄청난 규모는 당시 한국이 IMF로부터 받은 차관의 무려 10%에 해당하는 양이었습니다. 또한 2007년 이 태안 기름 유출 사건 때에는 100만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기름 제거에 참여한 덕분에 두 달여 만에 어느 정도의 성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사례 모두 한국 특유의 공동체 의식이 발현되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또 하나 효문화 역시 대표적인 유교적 가치이자 문화입니다. 저명한 윤리학자이자 사회학자인 토인비는 미래 한국이 인류에 기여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효사상일 것이다 라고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이 효 문화는 오랜 역사 속에서 이 생활 전반에 걸쳐 영향을 미쳤는데요. 부모와 어른을 공경하는 효는 이 유교 문화의 핵심 가치이며 또 모든 행동의 근본이라는 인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효를 보편적 도덕의 원리로서 모든 덕목 가운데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덕목으로 보는 것이죠. 자, 논어의 한 부분인 학이편이라는 곳을 보면 부모에게 효도하고 어른들을 공경하면서 윗사람의 권위를 무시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드물다. 윗사람의 권위를 무시하기 싫어하면서 난동을 일으키기 좋아하는 사람은 여지껏 없었다라고 나옵니다. 자, 유교 중심의 전통사회에서 이 효라고 하는 것은 가족 윤리에만 한정되지 않았고 참된 인간을 실현하기 위한 근본으로서 심화되기도 하고 또 정치와 교화의 근원으로 확대되기도 한 것입니다. 지금은 과거와 비교하여 많이 약해졌지만 한국 사회에서는 여전히 이 효 문화라고 하는 것이 가정을 중심으로 많이 남아있고 또 지켜지고 있습니다. 물론 가정이 아니더라도 어른을 공경해야 한다는 인식은 여전히 강하게 자리 잡고 있죠. 이처럼 한국 유교 문화의 핵심은 바로 이 효라는 개념으로 압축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회의 이 유교 문화는 상하 질서를 강조하는 인간관계의 윤리적 프레임으로 작용해 왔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한국 문화의 특징은 이 유교 문화로 특징 지을 수 있고 또 여전히 많은 부분에서 이 유교적 흔적을 찾을 수 있습니다. 공자의 철학에 기초한 성리학을 통치의 이념으로 삼았던 조선시대가 끝난 지 한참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공자의 정신은 여전히 한국의 정신문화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